이게 이 이하방인데 이게 이 정도는 달려야지 그래도 한 오백 그램 이상씩 수확이 돼요.
우와, 이게, 이게 이하방이에요, 지금?
네, 이하방이죠.
엄청난데?
그거를 시선하고 나서 딸기의 그 가장 취약적인 게 뭐냐면 잿빛곰팡이거든요.
네.
그게 없어요. 이거 달고 나서부터. 네, 이게 이제 파랑색인데 요걸로 해서 좀 수확이 남들보다 좀 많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충청도 문의면에 딸기 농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 딸기 농장은 이 지역 다른 농장보다 두 배의 수확을 올리고 있다고 합니다. 자, 과연 어떤 방법을 써서 이 딸기가 두 배 이상 수확을 할 수 있는지 그 비법에 대해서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딸기 농사 몇 년 되셨습니까?
지금 한 십칠 년째 돼가죠.
십칠 년 차.
예. 좁은 면적에 좀 많이 심을 수 있고 이게 유럽식인데 여기도 편의성이 좀 좋다고 해서 이걸 선호를 한 거거든요.
네.
근데 괜찮아요. 농사도 올해 잘 된 것 같고.
품종이 뭡니까, 선생님?
설향입니다. 설향. 거의 대다수의 농민들이 지금 팁번호고 그 속잎이 노란해진다든가 이렇게 옆색이 좀 연해지고 막 이러는데 저희는 지금 상태는 괜찮아요.
그렇죠.
색, 색깔, 색, 속잎 이렇게 보면 이렇게 이상이 없잖아요.
아, 예.
예, 이 속잎, 이거는 이제 지금 이제 혹한기를 지나고 지금 가장 그 딸기한테는 최고 이제 그 악조건이거든요. 이제 일하방 꽃은 다 따고 이하방 이거 이게 이게 몇 개 안 남은 거예요.
아, 이게, 이게 이하방이에요?
네, 이하방. 요게 이제 삼하방이죠.
위에가 삼하방.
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제 사람들이 이제 예, 이제 농민들이 지금 이제 이하방을 수확할 시기인데 저희는 이하방이 거진 다 끝나가고 그래요.
이하방, 삼하방. 예. <laughs> 빠른 거네, 남들보다.
되게 빠른 거죠.
어.
엄청 빠른 거죠. 어, 주당 대한민국 딸기가 보면 한 이백팔십 그램 정도가 평균이래요. 그래서 저는 한 육백 그램 정도 수확 한 주당 하고 있어요. 이게 이 이하방인데 이게 이 정도는 달려야지 그래도 한 오백 그램 이상씩 수확이 돼요.
우와, 이게, 이게 이하방이에요, 지금?
네, 이하방이죠.
엄청난데?
네, 이 정도는 달려줘야 그래도 주당 오백 그램 이상 수확이 돼요.
예. 이야.
네. 이거 한번 보시면 이게, 이게 다 이하방이잖아. 이게 이하방. 예, 예,
우와. 이 정도 달려줘야.
예. 당도에 신경을 많이 쓰긴 하는데요.
네.
뭐, 뭐 평균 서량이 한 십 브릭스 이상, 십 브릭스면은 맛있다 해요. 근데 저희는 보통 한 십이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십이 브릭스.
예, 십이, 뭐 많게는 뭐 십사도 나오는데 그거는 뭐 어쩌다 안 하고.
음.
다 수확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배든의 함수율 맞추기 가장 어려워요. 뭐 햇빛이다, 뭐 온도다, 그것도 중요한데 배진의 습을 진짜 저는 그걸 철칙을 지키고 있죠.
네. 어떤 식으로 지키십니까?
뭐 수치를 보면 뭐 오십에서 육십 사이가 좋다는데 저도 거기에 가깝게 하고 있으려고 노력은 하죠.
네. 네.
일조량이 좋으면 뭐 물량을 많이 주는 거, 만약에 흐린다든가 하면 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그게 또 한 이, 삼 일 연속이 된다 그럼 안 줄 수도 있고.
이 배지의 그 피에이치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들었는데.
아, 중요하죠. 진짜 중요하죠.
피에이치 관리는 어떻게 하십니까?
피에이치 내는 게 많아요. 근데 아, 질산이 최고 좋아요.
질산.
예, 질산으로 써요 그냥. 뭐 대다수 농민들이 저한테 욕을 할 수도 있는데 피에이치 센서를 안 갈아요. 교체를 안 해요. 요 안에 이 간단해 이 피에이치 이걸 봐야 돼요. 이거 되는데 피에이치는 요 속에 이 섬유질이 유리관이 있대요.
네. 네.
그것이 삼 개월 정도 지나면 이게 이제 많이 에러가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게 업체에서 갈면 삼십만 원, 이십오만 원 주는데 저는 이게 한 십만 원 정도면은 인터넷에서 구입해서 그냥 갈아요.
아, 그거를 갈아주신다.
예, 이거 무조건 갈아야 돼. 농민들이 철칙입니다, 이거는.
여기 몇 평입니까?
저는 이제 총 한 오천 평 정도 되는데 여기 육백 평 정도 돼요.
지금 보니까 팬이 옆으로 되는 건 많이 봤는데 수직으로 되는 게 있어요.
네. 아, 저것도 이제 우아래로 또 움직여야 좋을 것 같아서 그냥 제 나름대로 했어요. 단동에도 전부 이렇게 우아래 하나, 상하 하나, 좌우 하나 이런 식으로 교호를 해갖고 저는 다 해놨어요.
팬이 밑에 있는 건 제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저렇게 설치하신 이유가 뭡니까?
습이 편차를 좀 줄이려고 제가 이제 바닥에 시설을 같이 했어요. 한 다섯 개에서 여섯 개. 그거를 시설하고 나서 딸기의 그 가장 취약적인 게 뭐냐면 잿빛곰팡이거든요.
네네.
그게 없어요. 이거 달고 나서부터.
순환이 잘 되니까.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딸기를 보면 끝에 이렇게 꼭지병 같은 게 있어요.
네네.
그게 거진 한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안 오더라고요. 그 뒤로 곰팡이가 없어요. 이거는 진짜 농민들이 저는 시설하면 좋지 않을까, 수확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제품을 사용하셨다면서요?
아, 켈팍이요?
네.
그거 너무 고온일 때 뿌리를 잘 안 내리는데 이거를 이제 한 번씩 해주면 고온 장애도 없고 뿌리 발달도 좋고, 그래서 저는 항상 육묘 때하고 정식 초기에는 좀 많이 사용을 해요. 예.
육묘 때는 어떤 식으로 사용하셨습니까? 칼국하고.
되게 관주도 하고 농약 탈 때 항상 희석을 해서 하죠. 농약을 할 때 그 전착제를 좀 사용하면 전착제가 좀, 좀 안 좋더라고요. 이렇게 약해도 있고 보이지 않게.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얘네들이 좀 뭐 데미지가 입었다는 거를 우리가 잘 못 느끼잖아요. 그래서 농약을 할 때 꼭 희석을 해서 전착제 대용으로, 예, 그 켈팍을 넣어서.
그럼 그게 뭡니까?
이게 켈팍인데요.
네.
이게 해조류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이제 해조류 종류에 짜서 했다는 건데 이게
In the clean, cold waters off the southern tip of Africa grows the giant sea plant, Ecklonia maxima. Divers harvest the kelp by hand in strips. The unique production process uses a sudden pressure reduction to cause the cell walls to rupture. This process is known as cold cellular burst technology.
The cell contents are extracted without the use of harmful chemicals. The result is a powerful yet environmentally friendly organic biostimulant.
요거, 요걸로 해서 좀 수확이 남들보다 좀 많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아, 그거를 얼마큼 넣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동에 이거를, 이게 저는 이거 한 반씩 이백 평에 한, 한 이백, 이백 씨씨 정도를 기준으로 해서 이제 희석을 하고 있죠.
네.
예, 여기 이제 파랑색인데, 예, 예, 요 정도가 이제 한 동을 이제 들어가는 양입니다.
어우, 많이 안 들어가네요, 생각보다.
그러니까 이거를요, 뭐 십오 일이고 십 일이고 기준을 잡지 말고 그냥 수시로 조금씩 열흘이면 열흘, 뭐 오 일이면 오 일 자주 주는 게 좋을 것 같더라고요.
예. 음. 음.
날이 흐리다, 그럼 그냥 뭐 저 동당 이백 씨씨씩 넣어요.
음.
그게 이제 흐린 날, 그게 흐린 날 뭐 한 번, 두 번, 뭐 세 번밖에 안 주잖아요.
음.
그때 그냥 관주식으로 여기다 들어갈 때 조금씩 희석해서 들어가게끔 해주는 거죠.
음.
아침마다. 딸기가 이게 이제 일, 이하방을 많이 따려면요, 이게 꽃피기 전까지 뿌리가 다 생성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꽃피기 전에 켈팍이나 뭐 이런 뭐 기능성 작물 뿌리 발근을 엄청 유도를 하죠. 그거를 좀 많이 써요.
앞에 계신 분이 누구세요?
아, 저희 그 켈팍 공급해 주시는 대표님이세요.
켈팍이 딸기한테 어떤 도움을 줍니까?
예. 어, 일단은 뿌리 발근에 굉장히 도움을 많이 주는 것 같고요. 처음에는 잘 몰라요. 근데 뿌리 발근이 좋아지면서 그 위쪽 부분이 잎과 줄기 자체가 좋아지기 시작해요. 그 다음에 그 화아 분화가 시작되면서 비대가 시작되죠. 그리고 과가 커지고 색이 나면서 당도가 나중에 이제 좋아지고, 제가 권해드린 게 뭐냐면 켈팍을 써보시라고 권해드린 거였어요. 약흔이 없으니까. 타 제품은 사이토키닌이 많은 반면에 켈팍은 옥신이 많아서, 옥신은 뿌리 발육을 해주는 그 호르몬이고, 사이토키닌은 위쪽으로 잎사귀를 발육을 할 수 있는 호르몬입니다.
신이. 아, 그러니까 처음 했을 때는 잎사귀도 없을 텐데 사이토키닌보다는 옥신이 훨씬 더.
예. 예. 옥신이 훨씬 더 효과적이죠.
지금 응애가 없잖아요.
예.
응애가 없는 게 왜냐면 저는 이게 꽃피기 전에 응애약을 진짜 한 많게는 열두 번까지를 해요. 꽃피기 전까지. 꽃 피고 나면은 농약도 좀 조심스럽잖아요. 수정 때문에요. 그, 그 꽃가루고 분이 안 나오니까 약을 하면 이제 벌도 또 기피하고. 그래서 저는 항상 꽃 피기 전에 한 열두 번, 많게는 한 열 번 이상 하는 것 같아요. 해마다 그렇게 해요. 켈팍을 이제 어머, 그거 벌써 열 번을 사용했잖아요. 엽면살포를요. 꽃 피기 전까지.
아.
그러잖아요. 그럼 저도 나름 엄청 하는 거죠.
그 뿌리 발육에 그 켈팍이 많이 도움이 됩니까?
아, 글쎄요. 이거 직접적으로 얘기하기 뭐한데 도움이 된다라고 봐야죠. 예, 그러니, 그러니까 제가 쓰는 거죠.
Here we go.